요래해보세요.
요래해보세요 관장님 만나러 왔습니다. 대구의 인스타 복싱 연예인으로 알려진 엘리트 복싱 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 관장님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여기가 또 인스타그램 복싱 강의로 잘 알려진 복싱 강의 맛집인데 엘리트 복싱 장기점 황관장님 반갑습니다.
맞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체육관 혹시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어, 체육관 뭐 이렇게 밑에서는 수- 간단하게 수업 진행하고 있고, 이쪽에는 이제 스파링 위주로 하고 있고, 이렇게 이제 샌드백 다양하게 각도로 이렇게 설치돼 있고, 이쪽에는 이제 웨이트 존 이렇게 네, 있습니다.
네. 아, 네. 어. 아, 웨이트 존 따로 있고. 인스타 릴스 엄청 잘 만드시던데 혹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네. 뭐 대본을 짜서 만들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
이야, 이런 정성을.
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
네. 아, 되게 재치있고 유머러스하게 잘 만드시던데 그게 그냥 나온 게 아니었네요.
네, 다 대본에 짜여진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
어, 네.
또 제가 이거는 이제 아이디어 스케치북인데 뭐 이런 식으로 생각날 때 바로바로.
이야. 아, 저도 이게 컨-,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만들다 보면은 한 십 분 지나면 까먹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<laughs> 화장실 갔다 오면 까먹고 밥 먹으면 까먹고.
네, 바로바로 이렇게 막 생각나는 거는 그냥 다 해놓고 하나씩 하나씩 컨텐츠화해서 만들고.
어, 이게 지금 다 찍힌 건가요?
네, 찍힌 것도 있고 아직 남아있는 것도 있고.
이야, 진짜 보통 정성이 아닌데, 네, 아직까지 엘리트 복싱 장기점 팔로우 안 하신 분들은 얼른 팔로우 하셔서 이렇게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네, 오늘 또 저도 같이 컨텐츠 한번 촬영해보러 왔는데 정말 재밌게 잘 만드시고 그 정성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.
네.
혹시 저런 꿀팁들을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는 건가요?
세계적인 선수들 어, 영상을 영 점 오 배속 보면서 거기서 꿀팁들을 많이 가지고 오고.
아, 디테일하게 분석까지 하시면서 야, 너무 멋지십니다.
네.
엘리트 복싱 어떻게 수업하는지 참관, 아, 참관하면서 그냥 보려고 하는데 이따 수업하는 모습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잘 보고 잘 배워가겠습니다.
네. 네. 감사합니다.
저기 맨 끝에는 어, 자유롭게 그냥 자기가 치고 싶은 거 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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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준비. 네?
오른손으로 가운데, 오른손으로 가운데. 이, 일, 그만. 준비 출발. 왕복 열다섯 개 갑니다. 무릎만, 무릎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돼요. 무릎 이렇게 안 돼요. 무릎. 자, 둘, 이렇게, 이렇게 V자 꺾고 한쪽 당겨오고 이렇게 왕복 스무 개 한번 가볼게요. 몸통, 엉덩이랑 몸통. 출발!